공급망은 기업 경쟁력의 중심에 있습니다. 세계 시장이 점점 복잡해지고 예기치 못한 변화가 늘어나는 지금, 기업은 언제든 대응할 수 있는 유연하고 확장 가능한 체계를 갖춰야 합니다. 공급망은 운영 효율, 고객 만족, 수익성 등 비즈니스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반복적으로 측정할 수 있어야 하며, 회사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지속 가능한 혁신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NEMO APS 삼백육십오 플러스 AI 플랫폼을 소개합니다. NEMO APS 삼백육십오 플러스는 에이아이와 데이터 기술을 기반으로 한 차세대 공급망 의사결정 플랫폼입니다. 복잡한 SCM 프로세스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통합하여 기업의 민첩성과 경쟁력을 높입니다. NEMO APS 삼백육십오 플러스는 여섯 개의 솔루션으로 구성된 플랫폼입니다. NEMO ETL 솔루션은 현장에 다양하게 산재된 내외부의 데이터를 통합하고 정보화하여 하나의 파이프라인으로 연결합니다. No-code로 시각적으로 데이터 흐름을 설계하고 다양한 소스와 실시간으로 연동합니다. NEMO DTS 솔루션은 디지털 twin 기반의 시뮬레이터입니다. 실세계의 공급망의 생산, 물류, 자원 흐름을 가상의 디지털 환경에서 재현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시나리오를 통해 빠르게 검증하며 생산 계획의 제약, 설비 가동률, 재고 흐름, 운송 경로 등 공급망 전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병목 구간 및 비효율적인 운영 패턴을 사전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NEMO APEX 솔루션은 AI 기반의 의사결정 엔진으로 납기 준수율, lead time, 설비 이용률 등 여러 케이피아이를 기준으로 기업의 목표 달성을 위한 최적의 전략을 자동으로 도출합니다. NEMO SEER 솔루션은 통계 빅데이터 예측 모델로 시장 수요, 판매 추이, 외부 변수를 종합 분석하여 재고, 생산, 공급 균형을 유지하는 선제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NEMO 지니어스 솔루션은 사용자의 언어로 플랫폼 전체를 제어할 수 있는 디지털 AI concierge입니다. 이번 주 납기 지연 위험이 있는 품목을 보여줘 와 같은 자연어 명령 한 줄로 시뮬레이션 실행, 데이터 분석, 의사결정 제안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NEMO ORP 솔루션은 생산, 조달, 물류를 하나로 연결해 공급망 전반의 자원과 일정을 자동으로 계획합니다. 비오엠과 routing 정보를 기반으로 자원의 제약을 고려하며 납기와 비용, 효율의 균형을 유지하는 최적의 운영 계획을 제공합니다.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고객사의 다양한 니즈에 맞춰 유연하게 구성하여 상황에 맞는 최적 운영을 지원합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정확한 판단과 유연한 대응으로 지속 가능한 공급망 혁신을 준비하세요.